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 메세지 강문종 목사입니다. 오늘은 그 귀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오 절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말씀은 이렇습니다. 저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우리 죄를 대신하여 죽었다 다시 사신 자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니라. 마치 크리스마스 타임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오신 것이죠. 모든 죄를 위하여 오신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살게 되었죠. 그분의 놀라운 은혜를 생각하는 크리스마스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처드 목사가 왕실에서 행했던 그리스도의 영웅적 행위의 설교 가운데 최근 다섯 아들을 전쟁에서 잃어버린 한 어머니와 대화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 어머니는 격한 어조로 말했다고 합니다. 당신은 예수가 십자가 위에 당한 고난을 이야기하죠. 하지만 다섯 아들을 모두 잃은 어머니의 고통을 예수가 알았을까요? 의미 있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십자가의 사실 아, 의미를 자세히 모르는 내용이죠. 내 고통과 비교하면 그 고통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럴까요, 정말? 그렇지 않습니다. 에이디 삼십삼 년 십자가에서 보혈을 흘린 예수님의 피가 얼마나 큰 것인지 영국의 브라운 박사는 핵보다도 더 놀라운 무기력을 그리고 위대한 힘을 가졌다고 얘기할 정도로 십자가의 사건은 큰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어머니가 아, 너무 격한 마음을 갖고 이런 얘기를 했죠. 아, 오처드 박사가 조심스럽게 그 여인에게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만약 다섯 아들 중 누군가가 전쟁에서 죽은 것이 아니라 죄 가운데 빠져서 죽었다면 그 고통이 더하지 않겠습니까? 놀라운 얘기죠. 그러자 노부인이 그랬더라면 말할 수 없는 더 큰 고통을 당했겠죠 하고 대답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박사가 말했습니다. 바로 그것이 예수님께서 받으신 고통입니다. 그 말을 듣는 노부인은 머리를 떨구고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그렇군요. 우리가 십자가에서 배워야 할 것이 얼마나 많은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크리스마스는 기쁜 탄생이라고 하지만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이제 연이어서 생각할 수 있는 놀라운 기회인 것이죠. 그리스도의 십자가야말로 구원을 가져오는 완성된 역사의 실현입니다. 엄청난 역사의 실현. 그것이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는 놀라운 은혜가 된 거죠. 그리고 무한한 축복을 내리시는 주관적인 권능입니다. 그 십자가의 권능이란 엄청난 것이죠. 오늘도 우리는 그 십자가를 생각할 때 가슴 벅차고 그리고 정말 마음 뜨겁고 그 고마움이라는 것은 엄청난 것입니다. 오늘 첫째, 그리스도의 죽음과 수난은 곧 죄에 대해 죽은 것입니다. 죄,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신 거죠. 십자가에서. 죄는 해결할 것이 없습니다. 죄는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만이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그 죄가 어떤 것이든지 그 종류가 무엇이든지 십자가의 죽음으로 모든 죄를 깨끗게 하시는 엄청난 역사가 성경에 있는 것이죠. 둘째, 주를 위해 살게 하는 권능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 그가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 그냥 감동과 감화와 놀람뿐이 아니라 모든 죄에서 건짐을 받고 죄사함을 받고 용서함을 받고 그 보혈로 이제 주 앞에 나아가 구원을 얻게 된 것이죠. 이것이 오늘 십자가가 자랑하는 능력이고 권능입니다. 지금까지 더 메시지 강문종 목사였습니다.